오늘은 정, 쟁점 아홉 번째 부분 좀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 등장하는 엘로힘이란 단어가 있는데 이 엘로힘은 복수입니다. 그런데 번역을 단수 하나님으로 번역을 했어요. 그런데 왜 엘로힘은 복수일까요? 왜 단수로 쓰지 아니하고 복수로 써놨는데 그것을 단수 하나님으로 번역했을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할 때 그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바로 엘로힘이라는 단어를 응? 번역한 거예요. 혹자는 이 복수 하나님인 엘로힘을 장엄한 복수니 탁월한 복수니라고 어, 해석을 하는데, 그러면 단수 하나님이 없냐? 있어요. 엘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러면 단수 하나님은, 복수 하나님은 장엄한 복수고 탁월한 복수면 단수 하나님은 그러면 초라한 단수, 복수, 저, 단수입니까? 논리상 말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창세기 일 장에서 동사 속에, 창세기, 창세기 일 장에서 특히 히브리어에서, 어, 히브리어 동사는 동사 속에 에, 주어가 들어있어요. 주어가 들어있어요. 특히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어, 특히 일 장 전체 거의 그렇습니다. 일 장에 보면은, 어, 동사 속에 주어가 모두 삼 인칭 단수예요. 그러면 그 남자 또는 그이 또는 그가 이렇게 번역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삼 인칭 단수인 주어는 실제 주어의 수와 성과 수가 일치해야 돼요. 근데 엘로힘은 삼 인칭 복수입니다. 그리고 남성 복수입니다. 그러니까 성은 맞아요. 그런데 수가 틀려요. 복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라 속에 들어있는 삼 인칭 단, 남성 단수가 될 수가 없어요. 엘로힘이. 일치가 안 돼요. 그런데 그걸 일치시켜 놓고 어거지로 장엄한 복수니 탁월한 복수니 이렇게 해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는 해석가들이 억지를 부리고 있는 거예요. 에, 우리나라의 전통 음, 그 전래동화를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음. 옛날 옛날 어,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에 한 남자가 산에 혼자 살고 있었는데, 요점 얘기하면은 어, 떠오르는 게 뭐가 떠오릅니까?
나무꾼과 선녀가 떠오르죠. 예. 그러니까 이야기는 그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옛날 옛날 호랭이 담배 피던 시절에 저기 어? 강원도 산에 산골에 한 남자가 살고 있었어. 그 사람 몇 살인지도 몰라. 그 사람이 이름도 몰라. 그 사람이 무슨 옷을 입었는지도 설명하지 않았어. 그렇게 이야기는 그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제 쭉 이야기가 전개되죠. 근데 결국은 그 사람 이름은 안 나와요. 그 사람이 누구냐라고 물으면 나무꾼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나무꾼이 선녀와 만났대. 이 얘기예요. 음. 그러니까 성경도 그렇게 쓰였어요. 동사 속에 삼 인칭 남성 단수가 주어로 언급이 되어 있으면 그 성과 수가 일치한 것이 없다면 그냥 그가 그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레시트 안에, 베레시트, 레시트 시작 안에 그가 하늘과 땅 전체를 창조했다. 왜? 왜가 엘로힘이에요? 전능자를 소망하는 사역으로. 이렇게 번역이 맞는 거예요. 근데 그 억지로 주어를 찾아가지고 맞지도 않는 주어를, 어, 뭐 주어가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줄여가지고, 어? 쉽게 설명하면요, 왜 이런 거 있죠? 배가 이렇게 나온 여자가 그, 그 뭡니까? 옷을 빵빵하게 이렇게 쪼, 쪼여 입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입다가 그 꼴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야 그거에 뭔가 이렇게 탁 끓으면은 펑 하고 이렇게 벌어지는 그런 느낌하고 똑같은 거예요. 엘로힘을 복수인데 단수로 이렇게 번역을 해버렸어요. 그러니 엘로힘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숨도 못 쉬고 계셔 지금. 개역 성경 안에서요. 영어 성경 안에도 마찬가지고 칠십 인역도 마찬가지고 다 그렇게 번역해놨어요. 칠십 인역이 문제죠, 사실은. 여기까지.